현재 용산경찰서는 시위가 한창입니다. 바로 구속영장을 신청한 용산경찰서에 대해서 학생들의 영장을 기각하라는 젊은이들의 외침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지금 전두환 정권도 아니고 용산경찰서로 이송이 되는 학생들의 모습은 놀라움을 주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도대체 무슨 죄를 졌다고 이렇게 강제 연행까지 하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려고 하는지 윤 정권에서 정말 처음 보는 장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공권력으로 국민을 제압하겠다라는 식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나 경찰서 밖에서는 영장이 기각되기를 바라는 학생에게 다가가 삿대질을 하며 한바탕하는 경찰도 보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장면인데요. 현재 늦은 밤까지 계속 경찰서 밖에서 시위하는 학생들이 많으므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께서도 학생들이 꼭 구속되지 않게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한동훈 국힘당 당대표는 윤석열 동남아시아 순방길에 불참을 하고 친한계 20여 명과 저녁에 만찬을 가졌는데요. 특히 만찬 회동 자체가 007 특수작전을 방불케 했다고 하는데 당초 예정됐던 곳이 알려지자 만찬 장소를 급히 다른 지역으로 변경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원외인 한동훈 당대표가 당을 제압하지 못하자 첫 회동을 통해서 방법을 논의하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일단 제가 아는 소식통으로는 참석자 명단에는 한지아와 박정하, 진종오와 장동혁, 조경태와 송석준, 그리고 김형동과 김재섭, 김종혁 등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며칠 전 국회 본회의에서 김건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에 가결표를 던진 국힘당 의원들 중에 4명이 친한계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음 재의결 투표 때 4표만 더 나와준다면 바로 특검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진보 지지층 입장에서는 한동훈이나 윤석열이나 둘 다 싫어하지만은 이번에 친한계에서 이렇게 이탈표가 나왔다고 하니 한번 뒤에서 응원하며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또한 오늘 이원종과 이기영 배우가 직접 서울 여의도 불꽃축제 현장에 나와 민주당 정근식 교육감 후보를 도우며 선거 유세에 나섰다고 합니다. 두 배우가 양옆에서 나란히 교육감 후보를 도와주니 정 후보는 정말 든든하게 선거활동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학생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두 배우가 나타나자 사진을 찍기 위해 계속 몰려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배우의 인터뷰 들으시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근식이라는 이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다른 분들한테 전화를 할 때도 반드시 정근식이라는 이름을 기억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구분이 됩니다. 예, 우리 후보님께서는 승리로 이것에 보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꼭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11일, 12일 사전투표합니다. 그날 꼭 해주십시오. 저렇게 열정적으로 합니다. 예.
한 표라도 더 받기 위해서 저렇게 합니다.
이경배우님도 마무리 말씀 오늘 너무 고생하셨는데.
예.
예. 자, 이제 후보님 이동하시기 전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는 것만큼 하여튼 훌륭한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요. 다시 한번 또 안내드리자면, 왜냐하면 16일 당일이 평일이어서 아무래도 좀 선거 힘들 수도 있으니까 11일, 12일 사전 선거를 좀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여러분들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어떤 많이 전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떤 좋은 결과 있기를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다 여기서 공식 마무리하시죠.
자, 자.
자, 너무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책임져 주셔서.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